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많은 관심과 사랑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산청읍 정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 특징을 설명드리면 정남향의 토지이며 이면도로를 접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 뒤로 펼쳐져 있는 경남 산청군의 웅석봉 군립공원 산자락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토지 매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현재 경남 산청군 산청읍 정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 매물 경계입니다. 정남향의 토지이며 토지 서쪽과 남쪽으로 이면도로가 접하여 있습니다. 토지 안쪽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포장도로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토지 주변 전원주택이 많고 계속해서 전원주택이 들어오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의 남서쪽 아래로 경남 산청군 산청읍 정곡리의 외정마을입니다. 산청읍 소재지와 산청 아이씨까지 차량 오 분 거리 내에 위치한 생활권이 좋은 곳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남쪽으로 막힘없이 탁 트인 경남 산청군의 웅석봉 군립공원 산자락 전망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팔백이십육 제곱미터 이백오십 평이며 지목은 과수원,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합니다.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칠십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매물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산청읍 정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영상 정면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면도로를 접하여, 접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입니다. 지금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 주변부터 조금 설명드리고 다시 토지 매물 경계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길 좌측에 보이고 있는 오늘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그리고 그 남쪽 아래로 이렇게 넓은 포장도로가 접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곳곳에 이렇게 전원주택이 많습니다. 전원주택이 지금 아주 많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남쪽으로 쭉 이렇게 보여드리면 탁 트인 지금 산자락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웅석봉 군립공원의 이런 산자락 전망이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 아주 뭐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경남 산청군 청정지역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이제 이게 제가 오늘 토지로 제 차량으로 이동하여 진입하여 온 길입니다. 이렇게 차량 두 대가 교차 통행 가능한 넓은 포장도로가 토지까지 잘 연결되어져 있고, <clears throat> 이곳 주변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제 마을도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토지 남서쪽 아래로 경남 산청군의 외정마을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정마을. 그리고 이곳에서 산청읍 소재지까지 차량 오 분 거리밖에 걸리지 않는 생활권도 좋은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이렇게 이동하면서도 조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곳곳에 주택이, 전원주택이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다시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으로 지금 이제 다시 왔습니다. 지금 경계 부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계 부분 설명드리면 남쪽 경계 부분이 이렇게 도로와 접하여 있는 부분입니다. 도로와 접하여 있는 부분이고, 현재는 이렇게 뭐 토지에 뭐 아무것도 지금 뭐 심어둔 이런 건 없고요. 이 상태 그대로 지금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 우측에 보시면 이제 주택이 바로 한 채 있는데요. 주택 바로 옆쪽까지 지금 이 지금 경계 표시를 해두었는데 돌담 좌측 부분까지가 오늘 토지 매물의 이제 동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동쪽 경계 부분. 제가 이, 지금 오늘의 토지 이렇게 전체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북쪽은 지금 뒤쪽 주택 그 아래 석축이 쌓여져 있는 곳까지가 북쪽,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서쪽 접하여 있는 길로 제가 이동을 하면서 북쪽 경계 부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면도로를 접하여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제가 이제 북쪽 경계 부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이렇게 보시면 이제 북쪽 경계 부분은 이 뒤쪽에 이제 주택 들어가는 진입로 아래까지가 북쪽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길 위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토지, 그리고 앞쪽에 아주 경치가 좋은 그런 것을 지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제가 이것으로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